처방을 할 때 나름의 기준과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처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처방받은 대로 완벽하게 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항생제의 경우에는 증상이 완화되었다고 해서 마음대로 복용을 중단하게 되는 경우에 재발을 했을 때 균이 이제 항생제에 대해 면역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더 어려워질 수 있으니 처방에 따라서 균이 완벽하게 없어질 때까지 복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제약의 경우에는 증상에 맞춰서 조제된 약이기 때문에 처방해준 복용 기간이 지났다면 폐기하시고 새로운 처방을 받아서 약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라고 하더라도 증상이 다르고 조제약의 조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단순하게 조제약의 유통기한이 궁금하신 거라면 삼 개월 정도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약에 따라 다르긴 한데 보통은 실온 보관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아이들의 시럽의 경우에는 냉장 보관이 필요한 것들도 있고 실온 보관해야 되는 약을 냉장고에 보관을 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효과가 오래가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비타민 씨 같은 경우에는 빛에 민감해서 꼭 차광 보관을 해주셔야 합니다.